핸드폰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카카오페이가 우리가 있잖아요. 십 원을 우리가 <laughs> 송금을 합니다. 해봤어요. 내 친구한테 보이스피싱 당한 것 같다고. <laughs> 확인해보라고. 안녕하세요. 이혼 전문 박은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요, 상간소송 피고의 인적사항 확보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원고가 소송을 하고 싶은데 굉장히 중요한 거, 소송의 반이 뭐라고 그랬죠? 소장을 상대방한테 송달시키는 거. 송달을 하기 위해서는 주민번호와 거주지 주소를 알아내기 위해서 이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시도를 하고, 보통 배우자의 외도를 발각하는 경우에 상대방의 휴대전화 번호를 많이 이제 확보를 하시고 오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동통신사에 대한 사실조회 신청이 들어가거든요. 사실조회 신청 되게 많이 들어보셨죠? 사실은 형식도 없고 내용도 없고 상대방 보내는 사람이 정해져 있지도 않아요. 내가 알고자 하는 모든 것들을 어떤 사람을 제삼자를 특정해가지고 거기다가 보내요. 내가 궁금한 것들 네가 알고 있잖아. 그러니까 나한테 회신 좀 줘. 이런 거거든요. 사실조회 신청은요, 강제력이 없어요. 그거를 받았어. 누군가가 제삼자가 받았어. 그래가지고 응? 쌩까. 그러면 끝이에요. 어, 상간자가 다니는 회사를 알았어요. 근데 얘 주소를 몰라. 회사에다가 사실조회 신청을 보내서 너네 너네 회사에 다니고 있는 아무개의 주민번호와 주소를 알려달라 이렇게 보내도 대부분의 회사들을 회신을 거부하고 있어요. 그러면 거기 강제할 방법이 없다. 그런데도 이제 이동통신사 삼 사에 대해서는 이제 사실조회 신청으로 이름 김땡땡하고 이 전화번호를 쓰고 있는 이 사람의 주민번호와 주소를 알려주세요 하고 하면 이제 회신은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대부분 그렇게 돼서 많이 알죠. 에스케이에서 이 번호는 우리 가입자가 맞는데 너네가 얘기하고 있는 피고 명의가 아니야. 그래서 명의인 불일치로 내가 회신을 해줄 수가 없네. 그러면 이제 좌절하면 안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문서제출명령이라는 걸 해야 되는 건데, 제삼자 너 피고의 인적사항과 주민번호와 주소가 기재된 문서 있잖아. 그 문서 열람할 수 있도록 인도해줘. 이건 강제력이 있어. 그래서 문서제출 명령을 통해서 이동통신사에다가 내가 알고 있는 상간자의 핸드폰 번호만 기재해서 얘 명의 알려줘 라고 하면은 그것까지는 오고 있어요. 왜냐면 통신사는 명확히 알고 있잖아요. 이 번호가 가입돼 있는 번호인데 이거를 거부하는 경우에 과태료 오백만 원 이렇게 때리고 있거든요. 어.
그 명령은 법원에 요청해서 법원이 주는.
맞아요. 법원에서 보내는 거예요. 법원에서 보내는 거기 때문에 번호만 알고 있는 경우에도 우리는 문서제출 명령을 통해서 그 번호의 가입자가 누군지 알 수가 있습니다. 왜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냐, 여러분 보면은 배우자의 휴대폰으로 이제 외도에 대한 그런 거를 많이 확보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카톡 같은 거나 뭐 이런 거 있는데 배우자들은 상간자의 이름을 그대로 저장해 놓는 경우가 많지가 않아요. 음. 그렇잖아요. <laughs> 뭐라고 저장해 놓냐? 남편이 이제 바람을 펴. 그러면은 상간녀 이름을 원래 이제 김영숙인데 이제 김영석 김 부장, 김 사장 뭐 이렇게 정을 정해놔요. <laughs> 부인이 바람을 핀다. 그렇게 됐을 때는 원래는 이제 김영석인데 김영숙, 김영선 이렇게 돼 있거나 뭐 영선 언니, 영선 엄마? 이렇게 돼 있어. 진짜로 막 머리를 조금 써가지고 그렇게 해놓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름을 파악하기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문서제출 명령 하기 전에 뭘 할 수가 있죠, 여러분? 핸드폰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우리가 카톡을 이제 딱 엽니다. 부인이나 남편의 카톡을 열어서 카카오페이가 우리가 있잖아요. 카카오 송금. 거기를 띡 눌러봐요. 그러고서 십 원을 우리가 <laughs> 송금을 합니다. 송금을 눌러버리면은 상대방의 실명이 나오게 돼 있어요. 예. 근데 이거는 전제가 뭐야? 배우자도 카카오페이 써야 되고 상대방도 카카오페이 써야 돼요. 가입이 돼 있어야지 그 실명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간혹가다 그걸로 알 수가 있다, 바로. 안 되면 우리가 문서제출 명령 해야 되겠죠. 그래가지고 내가 그걸 해봤어요. 내 친구한테 십 원 보냈어. 새벽에 보냈어. 그랬더니 다음날 카톡 왔더라고. 보이스피싱 당한 것 같다고. <laughs> 확인해보라고. 새벽에 이런 게 갑자기 왔었다고. 그래서 아니야, 내가 한번 해봤어. 이렇게 얘기했던 거예요. 그 다음에 알뜰통신사에 가입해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쵸? 힘들어요, 그거 되게. 알뜰통신사 회신 잘 안 해주거든요.
이거 보고 상간남들 다 바꾸는 거 아니야? <laughs> 알들로?
그럼 이거는 하지마! <laughs> 그리고 또 상간자 이름을 몰라. 근데 차 번호를 알아. 어떻게? 내 배우자가 저 차량에서 내리는 거를 봤어. 그랬을 때 차 번호를 통해서도 그 문서제출명령이나 사실조회 신청을 할 수 있어요. 그 관할 구역에 있는 시청이나 구청 혹은 차량 등록 사업소. 우리는 반드시 거기다가 등록을 해야 되거든요. 차량이 있으면요. 사실조회나 문서제출 명령을 통해서 이런 이런 차량의 번호를 가진 차량의 명의인과 주민번호, 주소를 알려주십시오 하면은 이 사람들은 다 이제 공공기관이기 때문에 다 조회가 되고 있어요. 그런 식으로 해서 알 수 있다. 왔는데 리스 차량이었어? 그럼 또 어떻게 돼요? 리스 회사에다가 또 조회하는 거죠. 그러면 또 이 차량에 실질적으로 계약자 누군지 알려줘 라고 해서 또 이 차적으로 거쳐야 되겠죠. 우리 끝까지 따라가니까요. 그쵸? 예. 그리고 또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죠. 이름 알고 얘가 쓰는 은행을 알아. 얘가 신한은행이 주거래를 쓰고 있는 걸 알았어. 그랬을 때 은행 쪽에다가 사실조회 신청 보낼 수 있거든요. 근데 이때에는 은행 고객이니까 인적사항 알려줘. 그랬을 때 김영숙이 몇백 명, 몇천 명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김영숙을 특정할 수 있는 다른 정보는 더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했던 사건들 중에서는 남편하고 주고받은 계좌에 계좌번호가 있었던 거예요. 이 계좌 쓰는 김영숙 그 인적사항 알려줘 하니까 회신 온 경우가 있었어요. 카드사도 마찬가지겠죠? 혹시 카드번호를 알고 있거나 그렇게 하면은 이름과 카드번호를 같이 특정을 해서 카드사에다가 사실조회나 문서제출명령 할 수가 있다. 내가 예전에 한 사건 중에서는 이름하고 다른 거를 잘 모르셔요. 번호나 이런 걸 잘 몰라. 근데 의뢰인이 특이하게 그 상간자가 졸업한 학교를 또 알아. <laughs> 고등학교에다가 사실조회 신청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도 적어도 나이대는 알 거니까 이 나이대에 너희 학교를 졸업한 학생 중에서 이 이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주민번호랑 인적사항을 알려달라. 그래서 회신 실제로 받아가지고 송달시킨 적이 있어요. 어떻게 아냐면요. 요즘에는요. 페북이나 인스타에서 지역 나오고 그다음 출신 학교 나오고 이런 거 나올 수 있거든요. 이렇게 계속 추적을 하는 거죠. 진짜 막 탐정 같아요. 사람들 찾아오는 거 보면은요. 단서 하나라도 있으면 우리가 놓치지 않고서 끝까지 추적한다.
피고의 인적사항 확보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 이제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을 수 있다. 절대 포기하지 말자. 상황마다 갖고 있는 정보나 이런 것들이 다르시겠죠. 미리 포기하지 마시고 인적사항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요. 한번 상담 받아보시기를 바래요. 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